2021년 8월 23일. 안녕하세요. 말씀이 빛나는 밤의 말밤지기 윤주환입니다. 오늘은 수능이 87일 남은 월요일입니다. 앞에 숫자가 달라지면서 많이 긴장되시죠? 그런데 꼭 이럴 때 우리들을 놀리는 악인들이 등장해요. 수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이죠. 자기들은 정시가 아니라 이제 9월 말이면 끝난다고 우리를 놀려댑니다. 열받기도 하고 나도 수시로 갈 걸 후회되기도 하죠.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수시를 보는 친구들도 정시를 보는 친구들도 공부를 하는 친구들도 예체능을 하는 친구들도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선하신 길로 인도해 주실 겁니다. 오늘 시편 10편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시편 기자를 괴롭히는 악인이 여기서 등장하네요. 한번 본문 말씀 읽어볼까요? 시편 10편 12절부터 16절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 1절부터 11절까지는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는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환난 가운데 악한 자가 나타나서 괴롭힌다는 것이죠. 본문은 악인을 세상에 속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악인은 세상에 속하여 세상의 힘으로 하나님의 사람, 경건한 사람을 공격합니다. 악인들은 믿는 자를 얕볼 뿐 아니라 하나님까지 멸시하는 세상 부러울 것 없이 떵떵거리는 자들이죠.
시인은 이런 어려움 속에 마치 하나님이 숨으신 것처럼 외롭고 힘든 바로 이 순간에 이렇게 외칩니다. 12절인데요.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시인은 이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인식과는 상관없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감찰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리하실 것이라는 사실에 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고 있습니다. 확신 속에 외치는 시인의 이 고백은 주변에 있는 상황이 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반드시 구원하신다라는 그의 믿음에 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어려움에 있는 우리에게도 바로 오늘 이 시인의 고백처럼 우리의 고백, 이러한 자세를 원하십니다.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환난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답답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고백을 할 수 있는 바로 이 믿음. 이것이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믿음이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도 오늘 이 시편 기자와 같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는 않나요? 남들은 잘 되는 것 같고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고 나는 왜 이렇게 더디고 성적은 오르지 않고 잘 풀리지 않는지 혹시 낙담하고 있진 않나요? 바로 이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믿음으로 외치는 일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나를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고백을 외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외면치 않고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오늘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남서울의 모든 고등부 친구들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때로는 홀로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남들보다 한참 뒤처지는 것처럼 패배의식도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오늘 시편의 이 시인처럼 저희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외치며 기도하며 다시 일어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하고 Brown Worship 2집에 수록된 나의 등 뒤에서 라는 찬양 띄워드립니다. 좋은 밤 되세요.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셋, 넷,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한 해 동안 우리를 도우시는 은혜를 고백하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찬찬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셋, 넷, 일어나 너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 한 번 더. 일어나 셋, 넷, 일어나 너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
이번에 우리의 목소리로 일어나, 셋, 넷. 일어나 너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한 번 더 일어나. 일어나 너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일어나, 셋, 넷. 일어나 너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